사각형의 무게중심을 작도하는 방법을 설명해 드릴게요. 사각형의 무게중심의 작도는 삼각형의 무게중심의 개념을 그대로 사고의 확장, 개념의 확장을 통해서 찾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먼저 출발점은 중학교 2학년 과정에서 배우는 삼각형의 무게중심이 되겠죠. 자, 무게중심의 정의는 세 중선의 교점이에요. 이 중선은 꼭지점과 대변의 중점을 연결한 선을 중선이라고 하잖아요. 한번 먼저 삼각형에서 무게중심을 한번 찾아볼게요. 자, 그러면 여기서 중점을 이용해서 B와 C의 중점을 찾는 겁니다. 그리고 A, C와 A의 중점을 찾고요. 뭐 세 개를 다 그릴 필요는 없어요. 어차피 한 점에서만 한다는 걸 우리가 알고 있으니까. 그 다음에 선분을 클릭하고 중선을 두 개를 긋습니다. 이렇게 교점이 생기죠. 그러면 여기서 교점을 잡아가지고 두 중선의 교점을 이렇게 만들어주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보통 무게중심은 대문자 G로 표현합니다. 그래서 이름을 바꾸는 거예요. 대문자 G로 바꿀게요. 색깔도 빨간색으로 한번 잘 보이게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러면 어렵지 않게 지금 삼각형의 무게중심을 찾는 건 어렵지 않잖아요. 이 개념을, 그러니까 사각형의 무게중심의 정의를 이용해서 사각형으로 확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다각형을 선택하고 나서 사각형을 그리는데 너무 직사각형이나 정사각형 모양으로 그리면 재미가 없어요. 그러니까 임의의 사각형 모양으로 그리면 됩니다. 자, 그리고 선택을 한 다음에 처음에 그릴 때부터 이 점들이나 선은 좀 정리를 해가면서 그리는 게 도움이 됩니다. 왜냐하면 일단은 잘 보여야지 이해에 도움이 되고 집중도 할 수 있잖아요. 그리고 선굵기는 그냥 10으로 해주고요. 그 다음에 글씨 크기도 이제 굵고 40 정도 이렇게 조정을 미리 해둡니다. 자, 다음에 J도 한번 굵고 40 정도, 그리고 F. <clears throat> 됐죠? 자, 그런 다음에 그러면 어떻게 해서 구할 수 있느냐 문제인데, 일단 여기서는 중선의 개념을 사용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사각형은 대변이 없잖아요. 그죠? 삼각형의 경우만 대변이 있지 사각형은 대변이 없어요. 그러면 아까 힌트를 드렸는데 사각형의 무게중심은 삼각형의 무게중심을 확장한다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사각형을 어떻게 하면 삼각형으로 만들 수 있을까? 먼저 떠오르는 게 아마 대각선일 겁니다. 그래서 선분을 하나 선택해서 대각선 HJ를 한번 그려볼까요? <clears throat> 자, 그러면 하나의 대각선은 사각형을 두 개의 삼각형으로 나누지 않습니까? 이 각각의 삼각형의 무게중심을 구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볼까요?
일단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중점을 선택해서 자, 중점을 잡습니다. 중선을 그어야 되니까 어차피 다 해야 되기 때문에 미리 잡아두는 게 좋아요. 이렇게. 자, 그리고 이 점들이 잘 안 보이니까 선택을 해서 선택 도구를 이용해서 이 중점들을 미리 이렇게 지금 잘 보이게 정리를 해놓는 게 좋아요. 이거 시간이 얼마 걸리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미리미리 이렇게 정리를 해두는 게 설명하는 데도 도움이 되고 그 다음에 이해하는 데도 굉장히 차이가 있어요. 정리가 안 된 복잡한 상태에서는 설명 아무리 잘해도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천천히 이렇게 정리를 해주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중선을 그으면 되잖아요. 그러면 선분을 선택한 다음에 자, 위에 삼각형에서 두 개의 중선을 그을게요. 자, 됐습니다. 그죠? 이제 교점을 잡을 거고요. 아래에서도 마찬가지로 중선을 긋는 겁니다. 두 개만 그으면 돼요. 이렇게. 예. 그 다음에 교점을 찾으면 되겠죠. 자, 중선들의 교점을 잡고 여기도 잡고 이렇게. 그리고 보통 이제 이름은 무게중심은 G를 이용하니까 G1이라 한번 고쳐볼게요. 자, 여기서 G1 그리고 색깔은 굵게 하고 색깔은 이제 파란색으로 한번 해볼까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도 마찬가지로 이번에 G2가 되겠죠. G2, 그 다음에 굵게 40 정도를 하고요. 색깔도 같은 색으로 파란색으로 한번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아직은 무게중심을 모르겠죠. 자, 그런데 많은 학생들이 여기서 이제 그 어떤 착각을 하는데 G1과 G2 여기에 이 사각형 위에 사각형의 무게가 집중되어 있고 G2의 아래 사각형의 무게가 집중되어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사실은 이 G1과 G2를 지나는 직선 어딘가에 무게중심이 있음을 알 수 있죠. 그죠? 그리고 물리학적인 어떤 접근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G1과 G2를 지나는 직선을 긋는 건데 이 직선 어딘가에 사각형의 무게중심이 있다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이렇게 설명하면 많은 학생들이 아, 여기 대각선 HJY 교점이요 라고 말을 하는데요. 진짜 그럴까요? 이 HJ가 사각형의 넓이를 2등분하고 있나요? 이런 질문을 하면 또 아, 아닌 것 같기도 하죠. 이런 시행착오를 겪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이제 필요 없는 것들은 숨기기라는 게 좋아요. 직선 빼고 교점. 아, 교점 살려야 되겠네요. 그죠? 그다음에 선분. 중선들은 숨기기라는 게 좋아요.
이렇게. 그리고 대각선도 사실은 이제 필요가 없죠. 대각선. 왜냐면 이제 사각형은 몇 개의 대각선을 그을 수 있는지 생각해보면 금방 답이 나옵니다. 사각형은 두 개의 대각선을 그을 수 있죠. 방금 전에는 가로선을 그었다면 이번엔 선분을 선택한 다음에 자, 위에서 아래로 F와 I를 연결하는 대각선을 그리면 왼쪽 삼각형과 오른쪽 삼각형의 무게중심을 또 작도할 수 있잖아요. 그죠? 요까지 만약에 이제 접근한다면 거의 다 성공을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왼쪽 삼각형과 오른쪽 삼각형의 무게중심을 찾으면 되는 거예요. 자, 중선을 긋게 선분을 선택하고, 자, 중선을 긋습니다. 오른쪽 삼각형도 마찬가지로 그어야 되겠죠. 자, 이렇게. 그리고 교점을 잡으면 됩니다. 자, 두 중선의 교점, 자, 두 중선의 교점 이렇게 잡으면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름은 고쳐야 되겠죠. 자, G1, G2 했으니까 G3, G4로 할까요? 자, G3 하고 나서 굵게 하고 40 정도로 하고요. 색은 마찬가지로 같은 색으로 통일을 해줍니다. G3. 그 다음에 여기도 G4로 하면 되겠죠. 굵게 하고요. 40. 그 다음에 색깔은 파란색으로 한번 해줍니다. 자, 그러면 방금 전에 G1, G2를 지나는 직선 어딘가에 사각형의 무게중심이 있을 것이다. 예측했죠? 똑같은 원리로다가 G3와 G4를 지나는 직선 어딘가에 사각형의 무게중심이 존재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건 이제 질량 중심의 개념을 이해하면 되는데요. 자, 그러면 어디에 무게중심이 있을까요? G1, G2를 지난 직선과 G3, G4를 지난 직선 어딘가에 있다면 교점이 돼야 되겠죠. 당연히 그래서 교점을 선택한 다음에 두 직선을 선택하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름을 이제 찾았으니까 이건 대문자 G로 하고 빨간색으로 한번 해볼게요. G로 하고 굵게 하고 색깔은 빨간색으로 하고 더 크게 해도 돼요. 아예 크게 잘 보이게. 네, 이렇게. 그러면 이제 무게중심을 찾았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여기 선들이 너무 많은데 이 선들은 가급적이면 이제 숨기기라는 게 좋아요. 이렇게. 예, 선분은 숨기기를 하고, 그 다음에 요 무게중심을 연결한 직선 있잖아요. 이 직선은 현재 그대로 내비둬도 되고 아니면 어떤 중요한 개념이 있어요, 얘도. 그래서 약간 좀 굵게 한 6 정도로 해주면 이해에 도움이 됩니다. 얘도 마찬가지.
6 정도로 해주면 이런 개념으로 찾을 수 있겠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자, 여기서 멈추면 그 사각형 무게중심의 작도가 좀 반만 성공한 거예요. 왜냐하면 사각형부터는 볼록 사각형이 있고 오목 사각형이 있잖아요. 이건 볼록 사각형이죠. 볼록 사각형의 무게중심은 찾았는데 과연 오목 사각형, 부메랑처럼 생긴 오목 사각형의 무게중심을 어떻게 찾을 수 있는 것이냐. 근데 그 문제는 쉽지가 않은 것이 대각선을 그을 수가 없어요. 자, 여기서는 이제 결론부터 나와버리는데 사실은 요걸 이제 이동하면 이제 이런 모양이 나타나잖아요. 그죠? 자, 이렇게 우리가 부메랑이라고 하는데 그런 모양으로 오목사각형이 만들어졌을 때 F점과 I점을 연결한, 이게 도형이 없잖아요. 이걸 연결한 선이 과연 대각선이냐, 이런 의문을 갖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대각선일까요? 도형이 없잖아요. 대각선이 도형 밖에 그어질 수 있나요? 라는 겁니다. 근데 대각선의 정의에 의해서 대각선이 맞습니다. 실제 이제 이렇게 볼록으로 만들어도 확인할 수 있고요. 대각선이 맞습니다. 그에 따라서 대각선을 긋고 똑같은 과정을 거쳐서 G1, G2, G3, G4를 찾아서 교점을 찾으면 무게중심이 되는데, 오목사각형의 무게중심은 도형의 바깥에 위치할 수도 있습니다. 이게 중요해요. 도형의 바깥에 무게중심이 있을 수도 있어요. 이걸 이용해서 이제 다양한 마술들을, 신기하게 보이는 마술이나 건축물 아니면 뭐 도구들을 만들 수도 있어요. 자, 그래서 볼록사각형과 오목사각형의 무게중심을 작도하는 과정까지 저희가 탐구를 했습니다. 굉장히 좋은 주제니까요. 이거를 알지오매스 프로그램으로 이용해도 되고요. 아니면 종이에 그려서 중선을 긋는 건 굉장히 쉬우니까 자만 있으면 돼요. 자와 볼펜만 있으면 되니까요. 여기서 한번 꼭 수업을 진행해 보기 바랍니다. 여기까지입니다.